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바뀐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변화된 건 사실입니다. 결국 우리가 판매하는 것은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함인데요. 인간의 욕구는 특유의 위계가 있어서 충족이 되면 한층 위에 있는 욕구를 갈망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에 발표된 매슬로우의 욕구 단계설이 우리가 속한 자본주의를 뒷받침하고 있죠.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잘 읽지 못하고 아직 과거에 얽매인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마케터 중에서도 있죠. 무수히 많은 기능과 효능을 강조하면 사람들이 매력을 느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소비자 자신의 문제만 해결되면 구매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 사람들은 싼 걸 좋아하기 때문에 무조건 할인 이벤트만 하면 팔릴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것, 모두가 과거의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시대의 전제는 그렇습니다. 어른들이 경험했던 가난은 직접 느껴볼 수 없고 존재하는 제품만으로 살만하며 인터넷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의 기능은 당연하게 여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생존보다 사회적인 이상이 더욱 갈급한 겁니다. 이렇게 살만하고 연결된 사회 속에서 우리 인간은 보여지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철없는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멋은 중요한 게 아니다 라고 생각한다면 소비자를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스메그는 이탈리아 가전제품 브랜드인데 값이 꽤 비쌉니다. 삼성의 팔백 리터 냉장고와 스메그 삼백팔십사 리터 냉장고의 가격이 비슷합니다. 기능을 알면 더욱 경악스럽습니다. 양 문은커녕 옛날 냉장고처럼 문이 하나나 두 개뿐입니다. 문을 열면 칸칸이 알차게 구성되어 있지도 않고 그저 휑합니다. 모터 소음이 크다는 리뷰도 있더군요. 그래서 결혼할 때 친정 엄마랑 딸이 이것 때문에 엄청 싸운답니다. 엄마 눈에는 이 냉장고를 그 가격에 산다는 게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것이죠. 하지만 딸은 기어코 사고야 맙니다. 왜 살까요? 뻔하죠. 예뻐서입니다. 요리에 그다지 관심 없는 이들에게 냉장고의 기능이 큰 소용이 있을까요? 그들에게 냉장고는 음식을 넣는 게 아니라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겁니다. 시끄럽고 기능성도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다 해도 외양만 예쁘면 소셜미디어에 올리는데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 회사는 매출의 칠 퍼센트를 알앤디에 쓰는데 그중 디자인에 대한 투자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스메그는 단적인 예이지만 오늘날 소비자의 욕망은 전반적으로 기능에서 심미적이고 남들에게 보이는 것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멋있어 보여야 한다는 또래 압력은 기능보다 디자인이 중시되는 이런 산업을 만들고 있죠. 스메그는 그 지점을 정확하게 짚은 겁니다. 상상하지 말라에 나온 다음 소프트의 부사장이신 송기령님의 문장입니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사람에 대한 인사이트를 탐구하시는 분이죠. 일상적인 예로 설명해 주셔서 이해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저희 사무실에는 물티슈가 있는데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무지에서 파는 물티슈 커버 케이스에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물티슈의 기능은 닦는 것이고 단순히 그것을 생각하면 굳이 케이스에 감쌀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무실에 방문하신 분들께 신뢰를 드릴 수 있게 잘 꾸며놨는데 귀여운 글씨와 파랗고 통통 튀는 디자인의 물티슈가 왠지 모르게 숨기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케이스에 담았어요. 과거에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가지가지 한다고 이야기했겠지만 지금은 다르죠. 기능과 관련 없어도 보기에 괜찮으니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습니다. 비단 물티슈 커버 케이스만의 이야기가 아니겠죠? 보여지는 것에 대한 구체적인 취향은 브랜드가 섬기는 대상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마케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제는 보여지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궁금합니다. 지금 얼마나 보여지는 것에 신경 쓰고 계신가요? 혹시 그것이 아직도 철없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신가요? 마케팅을 잘 하려면 흐름을 읽을 줄 알아야 합니다.